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90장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찬송가 90장입니다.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타내 내 영혼 거듭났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의 안에 있어 저 포도 비유 같으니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친구 되신 예수님 날 구원하시려고 그 귀한 몸을 버리사 내 죄를 대속했네. 나 주님을 늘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 내 진실하신 친구여 큰 은혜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방패 되옵소서. 그 풍성한 참사랑을 네 능히 끊을 소냐. 날 구원하신 예수는 참 좋은 나의 친구.
아멘. 우리 다 같이 은혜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6장 1절에서 우리 15절까지 말씀을 한 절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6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6장 1절부터 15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 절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심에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 앉으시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이에 거두니 보리떡 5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찼더라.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의 중심이 되고 있는 이 오병이어 사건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고 또 많이 들었던 사건입니다. 우리가 많이 들었고 또 많이 읽었고 우리에게 매우 익숙하다는 것은 이 말씀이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매우 크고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오병이어 사건은 사복음서 전체에서 유일하게 나타나고 있는 그러한 사건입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이 모두 이 오병이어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요한복음이 더욱 상세하고 독특한 기록을 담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복음서에서 모두 다 이 오병이어 사건을 언급하고 있는 이유는 이 오병이어 사건이 매우 중요하고 또 차지하는 비중이 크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요한복음에서 다른 복음서들과는 다르게 독특하게 나타나고 있는 기록들이 있는데 그것은 4절에서부터 시작됩니다. 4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라고 말씀합니다. 다른 복음서에서는 나타나지 않는 요한복음에서만 나타나는 아주 독특한 기록입니다. 또한 6절을 보시면 빌립을 시험하셨다라고 말씀하는데 그것도 요한복음에서만 나타나는 아주 독특한 기록입니다. 그리고 11절을 보시면 다른 복음서들에서는 제자들이 떡을 나누어줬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요한복음에서는 제자들이 아니라 예수님이 친히 이 떡을 나누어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9절에서 소년이 보리빵 5개와 생선 둘을 제공했다고 기록하고 있으며 마지막 14절과 15절에서는 바로 백성들이 예수님의 표적을 보고 왕으로 삼고자 했다라고 이 요한복음에서만 아주 독특하게 기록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요한복음에서는 독특한 기록들이 나타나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도 4절, 바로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라는 이 구절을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에서는 오병이어 사건을 유월절과 연관시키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처음에 봤듯이 4절에 바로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웠다라고 이 요한복음에서만 독특하게 기록하면서 바로 오병이어 사건이 유월절과 매우 깊은 연관성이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22절부터 나타나는 생명의 떡 사건과도 이 말씀과도 매우 밀접하게 연관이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월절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12장에 나오는 사건인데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노예로 살아가고 있을 당시 하나님이 그들의 백성, 하나님의 백성들이 고통과 고난 속에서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출애굽시키신 사건입니다. 흠없고 순전한 어린 양의 피를 집 좌우 문설방과 문설주와 인방에 바름으로 죽지 않고 생명을 보존하게 되었던 사건입니다. 더욱이 이 사건을 끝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 이 예수님은 오병이어 사건을 유월절이 가까운 때에 행하고 있음을 요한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오병이어 사건이 유월절과 밀접하게 연관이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며, 요한은 이미 1장에서 예수님을 가리켜 두 번이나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라고 고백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은 유월절 어린 양과 자연스럽게 연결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신가요? 예수님은 유월절 어린 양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신 분입니다. 자신이 친히 희생 제물이 되셔서 하나님께 제사를 올려 드린 것이죠. 하나님의 순전하고 흠없는 어린 양을 어린 양인 자신을 드림으로 그의 모든 자녀들이 의롭게 될 뿐만 아니라 생명을 얻게 되었음을 또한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하나님의 순전한 어린 양이 되어 친히 생명의 떡을 나눠주시는 분으로 이 오병이어 사건을 통해서 자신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오병이어 사건에서 친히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아닌 예수님께서 떡과 물고기를 나눠주신 것 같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생명의 떡을 나눠주시는 분으로 이 오병이어 사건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죄의 노예요 진노와 불순종의 자녀들에게 생명을 얻는 자유의 아들로 의롭다함을 얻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의 피로 또 그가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이러한 자신의 그런 것을 보여주신 것처럼 바로 이 오병이어 사건은 예수님께서 내가 누구인지를 보여주고 있는 그러한 사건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생명의 떡이 되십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를 우리의 죄에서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구원자가 되심을 바로 보여주고 있는 사건이 오늘 우리가 읽은 오병이어 사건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생명의 떡이 되심을 말씀하고 있고, 이 세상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우리의 죄에서 구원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생명이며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를 우리의 죄에서 구원하실 구원자이시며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왕이심을 이 오병이어 사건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요한은 이 오병이어 사건을 유월절과 연관시켜 말씀하고 있으므로 바로 예수가 하나님의 흠없고 순전한 어린 양이다. 우리의 죄를 사하실 뿐만 아니라 생명의 떡을 나눠주시는 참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사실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유월절 어린 양이 되어 십자가에서 자신을 내어드린 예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은혜를 마음속 깊이 묵상하며 그 사랑과 은혜 속에 살아가시는 우리 복된 하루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병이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이 자신을 드러내신 것처럼 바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순전한 어린 양이 되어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실 뿐만 아니라 생명의 떡이 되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은혜 속에 십자가에서 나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생명을 얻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고 놀라우신 은혜를 마음속 깊이 새기며 하나님, 오늘도 은혜 가운데 그 사랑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의 교회가 정결한 교회가 되게 하시고 거룩한 교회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자녀들이 올 한 해 우리 교회 표 말씀처럼 거룩한 가정과 또 자녀들과 또 사업장과 우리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우리 담임 목사님 영육간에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고 한 주 동안 또 기도원에 가셔서 기도하시는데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가 또한 우리 목사님에게 넘쳐나게 해달라고 우리 이것을 위해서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를 하나님 아버지 마음속 깊이 새겨봅니다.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하나님 아버지 피를 흘리심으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생명을 얻게 하시며 하나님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마음속 깊이 새깁니다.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 그 은혜 속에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하나님 아버지 그 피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마음속 깊이 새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하루 하나님의 그 크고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 속에 기쁨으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은혜 주시며 우리 교회가 하나님 올 한 해 우리에게 주신 이 퓨어 말씀처럼 하나님 정결한 교회, 거룩한 교회, 말씀과 기도로 날마다 날마다 거룩하게 세워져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가정이 또 우리의 직장이 또 우리의 삶이 우리의 자녀들이 정결한 하나님 가정과 직장과 삶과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거룩한 가정, 거룩한 직장, 또 거룩한 우리의 삶, 거룩한 우리의 자녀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회복을 허락하시고 은혜를 허락하시며 하나님 날마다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게 세워져가는 하나님 우리 교회, 가정, 직장, 우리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은혜로 충만케 하시고 한 주간 또 기도원에 가셔서 하나님 아버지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와 성령의 충만함이 붙드심이 넘쳐나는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영육간에 강건하고 채워주시는 은혜로 또 하나님 아버지 기도원 주간을 잘 보내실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 마음의 소원, 기도의 제목을 간절하게 올려드리는 우리 성도님들의 모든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며, 하나님 돌아가는 발걸음도 하나님 아버지 미끄러운 가운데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주님이 지켜주시고 또 붙드시고 붙잡아 주시며 함께 하시는 은혜 속에 승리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의 모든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해 주시고 믿음에 믿음을 더해 주시며 성령과 능력으로 말씀으로 강하게 붙들어 주시옵소서.